제가 삼 년 전 우리 교육부에서 사역할 때 육 학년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제자훈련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제자훈련의 이름은 바울 학교였는데요. 이 바울 학교는 한 학기 동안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사도행전을 처음, 바울 학교 처음 공부할 때에 처음, 처음 시작이 이제 사도행전을 개관하는, 사도행전의 주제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제가 아이들에게 다섯 가지 별명을, 사도행전의 별명을 설명했던 기억이 납니다. 사도행전의 별명, 우리가 많이 성도님 들어보셨겠지만 사도행전이잖아요. 행전 앞에 다른 이름을 넣어서 사도행전의 주제들을 살펴보는 것이죠. 제일 유명한 별명은 무엇인가요? 성령행전입니다. 성령행전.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지만 그 안에서 역사하신 성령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는 별명이 가장 유명합니다. 또 어떤 별명이 있을까요? 교회행전이라는 별명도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디옥 교회, 에베소 교회, 고린도 교회 등등 그 사도행전에 기록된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이죠. 또 전도행전 혹은 선교행전 이렇게도 부릅니다. 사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보고 성령의 충만함을 얻어서 그 선교 활동과 전도 여행을 떠났던 모습을 그렸기 때문에 선교행전 혹은 전도행전이라고 하죠. 그런데 가장 제 마음에 와닿았던 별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행전이라는 것입니다. 생명행전. 이 단어가 계속 제 마음에 맴돌았습니다. 그렇지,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은 생명을 살리는 사역이지. 바로 이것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성령의 생명 사역 덕분이고, 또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도 생명을 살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현수막을 보시겠지만 이제 새생명 축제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새생명 축제 선포식 할 때가 엊그제 같은데 새생명 축제 당일은 이제 십일 일 남았습니다. 이제 십일 일 남았고, 또 어, 이제 우리가 기대하던 그 새생명 축제가 정말 그, 앞으로 다가왔죠. 담임 목사님이 늘 말씀하시죠. 새생명 축제의 다른 이름은 영적 대각성 집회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잠들어 있던 우리 영혼을 깨우고 우리의 열정을 깨우고 또 우리의 사명을 깨우는 이 기간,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사명, 바로 생명 사역을 맡은 자로서 살리는 자로 또 살려내는 자로 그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총 세 가지인데요. 살리라, 살려내라. 첫 번째로는 주목해야 합니다입니다. 우리 따라해 볼까요? 주목해야 한다.
네, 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자, 이것은 사 절이고 삼 절에 삼 절 말씀과 비교하면서 볼 텐데요. 삼 절은 나면서 못 걷게 된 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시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삼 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 들어가려 함을 보, 보고 구걸하거늘. 주목하여와 보고, 이렇게 지금 대조를 하는 것을 지금 느끼고 계신가요? 영어 성경에서도 그 차이를 확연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삼 절의 보다는 그냥 단순하게 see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저 보는 것. 그런데 사 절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하여 이르되, 이 주목하여는 look straight 혹은 gaze upon이라고 해서 뚫어지게 응시하고 있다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이 둘을 대조하고 있는 것이죠. 삼 절에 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문을 지나가는 것을 단순히 아무 목적이나 갈망 없이 그저 주면 받고 주지 않으면 어쩔 수 없고 라는 식으로 단순히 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주목하지 않았고 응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구걸했을 뿐이죠. 이것이 이 사람의 한계였습니다. 앉은뱅이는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그저 한 끼 먹을 음식으로만 생각했기에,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구호품인 줄만 생각했기에 오직 그것을 어떻게 얻을까, 어디서 구할까만 궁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디 자리에 가면 사람들이 좀 많이 올까? 아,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구걸이 잘 되는 것은 아닌데, 사람들이 붐비면서도 구걸도 잘 되는 그 구걸의 요지는 어디일까? 이것을 맨날 며칠 고민하면서 오늘은 또 이 자리에 한번 가볼까? 내일은 저 자리에 가볼까? 그런 고민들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게 그 생각만 하던 앉은뱅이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저 한 끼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 여러분, 한 끼라고 해서 돈이 없는 사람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제가 품고 있는 제 브이아이피인 제 고등학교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는 딱 세 가지만 보고 삽니다. 부동산, 주식, 환율. 네. <laughs> 제, 제 친구는 부동산, 주식, 환율만 늘 바라보고 사는 것이죠. 이미 네, 수십억을 벌었는데도 여전히 저와 만나면 이 세 가지 이야기만 합니다. 모든 관심이 이 앉은뱅이처럼 땅의 것에만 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나에게 필요하고 이것만 있으면 내가 행복하고 이것만 채워지면 복된 인생을 살아갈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것만 보고 그것만 관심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저 한 끼 식사만 어디서 구할까 고민하는 이 앉은뱅이의 삶과 다를 바 없는 것이죠. 그렇기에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도 주목하지 못했고 목사 친구가 옆에 있어도 저를 주목하지 않더라고요. 네. 베드로와 요한을 보십시오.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와 다른 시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령의 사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죠. 그렇기에 그들은 이 못 걷게 된 이 사람을 주목했습니다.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명령했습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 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우리를 좀 봐. 나를 좀 보라고. 똑바로 좀 보라고. 너 지금 한 끼 식사 구걸할 때가 아니야. 너 한 끼 식사 얻어서 뭐 할 건데? 돈 벌어서 뭐 할 건데? 또 그 다음 한 끼 식사 어떻게 구할지 고민하고 그 벌은 돈 또 어떻게 벌려나갈지 고민하는 인생밖에 더 되니? 우리를 좀 봐. 나도 너처럼 땅만 보고 사는 사람이었어. 그저 저 호숫가에 고기 잡으며 하루하루 살았던 사람이야. 그런데 지금 내 모습을 한번 보라고. 나는 이제 그렇게 살지 않아. 우리 다르지? 이건 세상이 주는 게 아니야. 무엇에서 얻는 게 아니야. 너도 이것 있어야 한다. 네가 진정 구해야 할 것은 이 한 끼 식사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라고. 내 안에 계신 이 복음이라고. 그러니 너 그저 나를 구걸하는 사람 중 하나로 보지 말고 똑바로 보라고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의 베드로와 요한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의 눈, 그들의 음성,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 영안교회에서 사역하면서 많은 분들을, 이런 눈을 가진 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평신도 사역자 집사님들, 또 전도구팔 훈련, 훈련자 집사님들, 그들이 복음 전하고 또 훈련을 담당하고 목장을 인도할 때 그들의 눈과 입술과 삶 속에 성령께서 주시는 힘이 느껴지는 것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주목하여. 이런 자들은 사람을 그저 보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오늘 성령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사람인가? 이 사람이 구원의 예복을 입은 사람인가? 이 영혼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죠.
자, 오 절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앉은뱅이가 곧바로 변화가 있었는데요. 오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두 가지의 변화를 제가 색깔로 칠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뒤에부터 설명하면 바라보거늘입니다. 원어인 헬라어도 다른 삼 절의 단어와 다른 단어를 썼습니다. 영어는 focus on이라고 번역을 했는데요. 이제 집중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저 구걸할 사람으로 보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본인 눈에, 이 앉은뱅이의 눈에 들어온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앞에 무엇을 얻을까입니다. 삼 절과 정확하게 대조, 대조됩니다. 삼 절에는 분명히 구걸할 거리를 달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무엇이라고 지금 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정확히 무엇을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 둘의 눈을 보고 그의 음성을 듣고 그의 삶을 보니까 무언가 다른 것을 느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앉은뱅이는 이제 이 구걸할 깡통을 슬며시 옆으로 빼고 베드로와 요한을 집중해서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자리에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고 이 앉은뱅이와 같은 변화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들의 시야에 들어오는 것이죠. 그들이 여러분들을 궁금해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뭐가 이렇게 다르지? 별 다른 것도 없는데, 아니 나보다 부족한, 부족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늘 자신감이 넘치지? 이 사람만 오면 분위기가 달라지고 기쁨이 솟아나고 웃음이 넘치고 내 속마음을 쏟아내게 되고 내 마음 가운데 안정을 찾게 되고, 이 사람은 도대체 뭐가 다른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영적인 호기심들이 우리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들을 보며 마구마구 솟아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살리는 공동체, 살려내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당신이 품은 브이아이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시선은 지금 어디로 가 있습니까? 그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것을 그가, 내 브이아이피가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게 당신이 그를 주목할 때에 땅의 것에만 몰두했, 몰두했던 그 브이아이피의 시선이 여러분을, 그리고 여러분 안에 계신 그 성령님을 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살리는 공동체, 살려내는 공동체가 되려면 첫 번째로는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선포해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선포해야 한다.
우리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은과 금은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살리는 그리고 살려내는 공동체는 선포해야 합니다. 무엇을, 누구를 선포해야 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하고 복음을 선포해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의 이 확신의 근거 어디에 있습니까? 학벌인가요? 그의 명예인가요? 그가 돈이 많았나요? 다 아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땐 자격 미달, 정말 한참 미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확신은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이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한다는 것을 그는 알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렇기에 선포한 것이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우리에게도 이 믿음과 이 확신이 필요합니다. 은과 금이 없어서 쪼들리고 쪽팔리고 움츠려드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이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를 살려낸 이 예수의 그 이름의 능력이 너를 살리고 모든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 예수께 귀신 들린 아들을 고쳐달라고 찾아온 한 아비가 있었습니다. 그 아비가 예수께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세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때 예수님의 대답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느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여러분에게는 이 믿음과 이 확신이 있으십니까? 나사렛 예수 그 이름 하나면 충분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든 것을 살리고 회복하시는 유일한 능력임을 믿으십니까? 바다를 잠잠케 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치, 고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망 권세를 깨뜨리셔서 우리에게 부활과 생명을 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여서 우리에게 참 자유를 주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면, 그 능력이면 충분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역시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도 전해야 하고 증거해야 합니다. 베드로를 보십시오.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삼 장 뒷부분에 보면 생명의 위협이 그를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공회에 잡혀가고 거기서 재판을 받는 장면을 보게 되죠. 그런데도 그는 당당하게 네, 그 공회 앞에 섭니다. 어떤 위협에도 굴복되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에, 예수의 그 생명을 받았기에, 예수의 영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복음을 전했고 희망을 전한 것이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세계 만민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당당하게 공회 앞에서 말하는 베드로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 살리는, 살려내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살리는 우리, 살려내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주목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선포해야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일으켜야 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일으켜야 한다. 시작. 일으켜야 한다. 우리 칠 절, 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여기에서 일으킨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 당연한 질문인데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베드로가 앉은뱅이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목회자인 저도 놓치는 부분인데요. 우리는 말로 선포합니다. 맞습니다. 선포는 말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일으키는 것까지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일으키는 것까지가 나의, 우리의 몫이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에서 한 문둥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한번 보실까요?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요 색깔 된 거를 없애도 치료가, 치유가 일어났을까요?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네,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렇죠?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 한마디로 모든 만물을 지으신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면 말끔히 해결됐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을까요? 말로만이 아니라, 그저 말로만이 아니라 행동이 동반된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그의 일상과 삶의 문제에 함께 아파하고 공감하고 또 함께 그 나아갈 바를 모색하는 것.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체휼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행동이 동반된 사역, 그 일으키는 일까지 해야 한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입니다. 주목하는 것, 선포하는 것, 일으키는 것. 그러나 여기에서 끝나면 여러분, 내가 하는 사역이 됩니다. 내가 주목하고 내가 선포하고 내가 일으켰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살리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은 놀랍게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여기서 세 명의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한번 찾으, 찾아, 찾아서 찾아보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이것을 제가 조금 네, 개인 번역으로 조금 더 거칠게 번역해서 조금 더 나눠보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자 즉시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 그는 스스로 일어났다. 혹시 세 명의 등장인물을 찾으셨나요? 두 명은 너무 쉽습니다. 한 사람은 베드로, 또 한 사람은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앉은뱅이죠. 베드로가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고 그는 스스로 일어났습니다. 이제 누구의 도움도 없이 부축도 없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안에 즉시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 이 안에 한 명의 등장인물이 더 있다는, 있다고 하는 것이죠. 누가 힘을 주었을까요? 베드로일까요? 베드로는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는데요. 앉은뱅이였을까요? 앉은뱅이였다면 즉시 그의 발과 발목에 힘을 내어, 힘을 얻어가 아니라 힘을 내어라고 번역했, 번역했을 것입니다. 누가 힘을 주셨을까요? 잘 아시겠, 잘 이제 벌써 다 발견하셨죠? 누구실까요? 성령님이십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보면 수동태, 신적 수동태라고 하는 문법 표현인데요. 이 수동태에 숨겨진 주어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앉은뱅이의 발과 발목에 힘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베드로가 일으켰고 앉은뱅이는 누구의 부축함 없이 스스로 일어났고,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면서 못 걷게 된 자의 발목과 발에 힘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으키지만 주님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일으키는 것은 우리가 하지만 일어나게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것을 이 앉은뱅이가 본인 몸으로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베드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네, 하나님을 보지도 못했고 하나님을 그쵸, 눈으로 보지 못했잖아요. 그러나 느꼈던 거죠. 아, 내 발과 발목에 힘을 주신 분이 있구나. 그분이 베드로 이분이 말했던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그것을 알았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하게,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고백을 할 뿐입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저희가 버릇처럼 또 진부한 표현처럼 늘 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마지막에 남는 우리의 한마디는, 한마디는 이것뿐이죠. 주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영광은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사역을 하기 위해, 이 생명 사역을 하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먼저 부름받은 이유입니다. 죽어진 그 영혼들을 살리라고, 살려내라고, 여러분의 부모, 여러분의 배우자, 여러분의 자녀들을 살리고 여러분의 친구와 직장 동료를 살려내라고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먼저 그 십자가의 은혜를 알게 하셨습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한 이 브이아이피 초청 주간, 이제 이 이 주간의 초청 기간을, 초청 주간을 지나면 대망의 새생명 축제입니다. 새생명 축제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고 또 기도하고 기대하고 계신가요? 우리는 순종하면 사실은 끝입니다. 주님이 일하시고 결과는 주님께 맡겨드리며 주님께서 역사하실 것을 보는 것뿐입니다. 나의 소중한 브이아이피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또 초청하고 새생명 축제를 가운데 정말 일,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들을 기대하며 그 천국잔치를 우리가 소망하며 이 이 주간 더욱더 마음 모아 기도하며 기대하며 준비하며 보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